폭염, 계시록 십육 장 팔 절과 구 절. 넷째 천사가 그 대접을 해에 쏟음에 해가 권세를 받아 불로 사람을 태우니 사람들이 크게 태움에 태워진지라. 이 재앙을 행하는 권세를 가지신 하나님의 이름을 비방하며 또 회개하지 아니하고 주께 영광을 돌리지 아니하더라. 지금 전 세계는 폭염에 큰 고통을 당하고 있습니다. 택배 기사들이 죽어가고 나이 드신 어른분들이 밭에서 일하시다 열사병으로 쓰러지고 있습니다. 이는 인간의 과도한 탐욕으로 배출되는 이산화탄소는 전 세계의 에어컨이라고 할 수 있는 높은 산의 만년설과 남극과 북극해의 얼음들을 녹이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로 인한 가축들과 양식장의 어패류들의 떼 죽음을 당하고 있고, 농작물의 흉작과 그리고 유럽의 연이은 산불과 관광지 폐쇄, 열차 탈선 등 애굽의 열 가지 재앙을 연상시키고 있습니다. 이는 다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음란과 타락과 향락의 결과입니다. 본문에 대접의 재앙을 내리시는 하나님을 비방하고 회개하지 않으며 주께 영광을 돌리지 않는 화인맞은 완악한 심령 때문입니다. 지금이라도 회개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면 예레미야서 이십육 장 십삼 절에 있는 말씀, 그런즉 너희는 너희의 길과 행위를 고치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목소리를 청종하라. 그리하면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선언하신 재앙에 대하여 뜻을 돌이키시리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개인적인 회개와 욥의 가정같이 경건을 회복하고 국가적으로 미스바 회개 운동을 일으킨다면 이 땅을 고쳐주실 것입니다. 이 축복이 이 땅에 임하도록 기도합시다.